용기란 두려움이 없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을 이겨내는 것이다. 자유는 사슬을 끊는 것이 아니라 타인의 자유를 존중하는 것이다. 어려운 길이 결국 옳은 길이다. 포기하지 않는 한 실패는 없다. 인간의 위대함은 넘어지지 않는 데 있지 않고 다시 일어나는 데 있다. 증오는 마음을 가두는 또 다른 감옥이다. 진짜 리더는 앞이 아니라 뒤에서 사람을 밀어준다. 교육은 세상을 바꾸는 가장 강력한 무기다. 자유는 책임 없이는 존재하지 않는다. 분노는 나 자신을 해치는 독이다. 나를 이긴 사람이 진짜 승자다. 두려움에 굴복하면 이미 패배한 것이다. 존엄은 어떤 상황에서도 포기할 수 없다. 인간은 환경이 아니라 선택으로 드러난다. 화해는 약함이 아니라 가장 큰 강함이다. 적을 없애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를 친구로 만드는 것이다. 인내는 침묵 속에서 자란다. 가장 어두운 밤에도 별은 빛난다. 불의에 침묵하는 것은 불의에 동참하는 것이다. 진실은 느리지만 반드시 도착한다. 고통은 인간을 성숙하게 만든다. 존중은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보여주는 것이다. 가장 긴 여정도 첫 걸음에서 시작된다. 자유는 혼자만의 특권이 아니다. 인간은 증오하도록 태어나지 않았다. 배움에는 나이가 없다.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면 세상을 다스릴 수 없다. 침묵은 때로 가장 큰 외침이다. 약속을 지키는 것이 신뢰의 시작이다. 정의는 편의보다 우선해야 한다. 진짜 강자는 복수하지 않는다. 용서는 과거를 바꾸지 않지만 미래를 연다. 두려움은 극복할수록 작아진다. 자유는 싸움의 끝이 아니라 시작이다. 나를 억누르던 감옥보다 증오가 더 위험했다. 인간은 누구나 존엄을 가질 권리가 있다. 고통 속에서도 인간다움을 잃지 마라. 변화는 준비된 사람에게 온다. 평화는 행동 없는 말로 오지 않는다. 스스로를 존중하는 사람이 타인도 존중한다. 힘은 무기가 아니라 원칙에서 나온다. 옳은 일은 항상 쉬운 일이 아니다. 인생은 용기를 시험하는 연속이다. 상처받은 마음은 배움의 씨앗이 된다. 리더는 희망을 보여주는 사람이다. 나쁜 상황도 인간의 품격을 시험한다. 자유는 책임을 감당할 준비가 된 자의 것이다. 작은 불의도 방치하면 큰 폭력이 된다. 인간의 가치는 직위가 아니라 태도로 드러난다. 진정한 평화는 정의 위에 세워진다. 자신을 속이지 않는 것이 가장 큰 용기다. 실패는 포기의 변명일 뿐이다. 절망 속에서도 희망은 선택이다. 두려움보다 신념이 커야 한다. 사람은 감옥에서도 자유로울 수 있다. 정의 없는 평화는 오래가지 않는다.